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쓰야마에서 무료 쿠폰북으로 즐길 수 있는 여행 코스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명한 도고온천부터 시작해서 각종 관광지 그리고 아까 이거 안내된 여기 제이아르 마쓰야마 여기는 즉각
우선 마쓰야마 공항에서 내리면 한국인 전용 버스를 왕복으로 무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한국 여권을 보여주면 쿠폰북을 받을 수 있어요. 거기에서 바로 오른쪽으로 쭉 가면 버스 타는 곳이 나옵니다.
오른쪽으로 쭉 오면 버스가 생각보다 크네.
먼저 첫 번째 여행지는 마쓰야마성이에요.
자, 이곳이 바로 마쓰야마성 케이블카를 타는 곳입니다.
마쓰야마성 케이블카, 리프트 무료 교환권을 이용할 수 있는 곳입니다.
아마 이거는 오래 걸리고 그쵸?
케이블카는 대기 시간이 길어서 저는 리프트를 탔어요.
리프트가 빨리 걸지 않았겠지.
안전바가 없어서 걱정했었는데 생각보다 괜찮았습니다.
안전바가 없어요. 근데 사람들 어떻게 저렇게 뭔가 오사카
도착해서 올라가다 보면 마쓰야마성 천수가 있는데 여기도 무료 교환권을 사용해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입구
안에 들어가면 멋진 경치를 감상할 수 있는데 꼭 올라가셔서 성의 아름다움과 주변 풍경을 한눈에 담아보세요. 그리고 마쓰야마성 주변에 공원과 에이메이언 미술관, 언덕 위에 구름 뮤지엄과 반스이소도 있으니까 시간 되시는 분은 꼭 들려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은 도고온천으로 가볼게요.
내부 어떻게 생겼을지 진짜 궁금해.
도고온천은 트램을 타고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주변 상점가를 둘러보면서 도고온천 본관에서 사진도 찍은 다음 도고온천 별관에서 무료 이용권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별관 일 층
온천에 몸을 담그면 하루의 피로를 풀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우치코로 이동해 볼게요. 우치코는 조금 거리가 있어서 다음날 열차를 타고 가봤어요. 요산선 특급과 요산선이 있는데 시간은 대략 삼십 분 정도가 차이납니다. 느긋한 기차 여행을 원하시는 분은 그냥 요산선을 타는 걸 추천드려요. 우치코는 전통적인 일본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우치코에 도착하면 이동수단으로 자전거와 택시가 있는데 두 명이면 자전거보다는 택시가 더 저렴하다고 해서 택시를 타고 이동했습니다. 맨 꼭대기인 고쇼지를 둘러보고 천천히 내려오다 보면 쿠폰을 사용할 수 있는 가미야가 저택이 있습니다. 그곳을 천천히 둘러본 후 상업과 생활박물관까지 쿠폰을 이용해서 관람을 했습니다. 배가 슬슬 고플 때라 근처 카레라이스 집을 들려 밥을 먹고 빙수가 유명한 코토코토에서 빙수를 먹었습니다.
난 처음에 시럽만 뿌려져 있는 줄 알았거든요. 아니에요. 이게 미캉이 이렇게 있고 거기에 소스가 있는데 이 소스를 뿌리고 나서부터가 완벽한 음식으로 변합니다. 그리고 따뜻한 진저티도 주셨습니다.
우치코는 한국의 한옥마을과 같은 느낌이 드는 곳이어서 여유롭게 하루를 잡고 오셔서 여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복잡한 도시와는 또 다른 매력이라 힐링을 하고 왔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마쓰야마에서 쿠폰북을 이용해 알차게 보내는 코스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쿠폰이 많이 남아있지만 시간상 사용하기 어렵기도 했고 너무 외곽이라 거리가 있어서 패스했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쿠폰북을 잘 활용해서 즐거운 마쓰야마 여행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위에서 우리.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아! 구독 잊지 않으셨죠?